2500년 전 가난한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일찍 세상을 떠나고 소년은 어린 시절부터 집안일을 도우며 살았습니다. 곡식을 빻고 가축을 돌보며 고된 하루하루를 보냈지만 소년은 결코 배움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공자였습니다. 당시 책은 대나무에 글을 새긴 죽간이었고 스승을 만나기 위해 먼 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공자는 틈날 때마다 죽간을 펼치고 배움을 향한 뜨거운 열정을 키워나갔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늘 이런 신념이 있었습니다. 배움은 내 안의 세상을 넓힌다. 공자의 삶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려움 속에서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스승이 없으면 스스로 배웠고 배운 것은 반드시 실천에 옮겼습니다. 그가 남긴 유명한 말처럼 배움의 즐거움이 그의 삶을 지탱하는 힘이었습니다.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오늘 우리의 삶도 공자의 삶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경제적 형편, 나이, 환경 등 많은 제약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움의 문은 언제나 스스로 열 수 있습니다. 책 한 권, 좋은 강의 하나, 의미 있는 대화 속에서도 배움은 시작됩니다. 중요한 것은 배우려는 마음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가난 속에서도 배움을 멈추지 않았던 공자가 결국 세상의 위대한 스승이 될 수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배움에는 끝이 없습니다. 논어에서 가장 중요한 대목인 이 가르침이 우리 모두를 성장시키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